항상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 시장이 좀 탐욕에 가까울 때 사람들은 들어오게 되고 공포스러울 때 떠나게 되고 같이 경험해 나갈수록 그걸 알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와 함께 24년을 준비할 우모토러너 3기를 모집합니다. 매주 2회 저녁 8시 돈깡의 매매를 공개하는 단독 라이브. 저와 함께 매매 계획을 세워볼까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그럼 우모토에서 만나요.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정말 미친 듯이 오르더라고요.
와, 진짜 나 이거 깜짝 놀랐어.
와.
코로나 때보다 더한 것 같아.
실제로 2019년 이후에 하루 동안 코스닥이 오른 날이 오늘이 최고치랍니다.
아, 장난 아니더라 진짜. 그 우리 동시호가 같이 보고 있었잖아.
맞아요.
뜨면서 뭐야, 말도 안 되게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애들 이거 다 빠질 줄 알았는데 그대로 시작하는 거지?
<laughs> 이거 이렇게 뜨면은 매수세가 여기서 몰리면은 숏한 사람들은 엄청난 압박을 받잖아요.
터지면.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로 오늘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이랑 포스코 퓨처엠이랑 상한가로 마무리했더라고요. 실제로 오늘 2차전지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공매도는 금지되지만 주식 선물로 숏플레이를 할 수 있잖아요.
아, 그치.
거기서 개인들이 숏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신규로 오늘.
근데 이게 연습성이 있냐는 사실 20년도 공매도 금지랑은 좀 상황이 달라서 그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지금 숏 오늘 신규로 물린 사람도 많고 오늘자로 숏 플레이어들이 전부 청산을 했을 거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맞아, 오늘은 시작점일 것 같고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도 많이 사람들이 상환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아마 너무 높게 떠서 시작해가지고 다 못 털었을 거야.
맞아요.
그리고 또 이번 주 목요일 만기일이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계속 청산하려고 할 텐데 계속 이제 하방론자들은 이제 상방론자들한테 계속 압박을 받는 상황이 연출된 거지. 외국인 기관들도 지금 공매도 못 치잖아.
맞아요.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7천억인가 8천억인가 샀더라고요.
어.
최근에 계속 계속 매도하다가 공매도 금지가 되면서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서 지수를 확 끌어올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 결국 이게 연속성이 있을 수 있느냐 없으면은 결국 어느 시점이 되면 다시 2차전지도 주저앉을 거거든. 뭐 우리 가족이 2차전지 들고 있다 그러면은 조금은 이번 반등 때 절반 정도 이익을 다시 실현하고 탈출 기회를 줄 때 조금 이제 나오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 왜냐면 시장 전반에 과거랑 이 셀트리온 때랑 다른 점은 딱 명확하잖아. 그때는 금리 인하, 양적 완화. 그러니까 증시 자금이 계속 늘어났잖아. 그러니까 돈이 계속 쏟아져 들어왔잖아. 우리 주머니에도 그렇고.
맞아요.
사람들이 그걸로 다 방구석에서 주식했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여건이 됐었지. 벌었을 때 계속 그거를 레버리지를 계속 써서 베팅하기 시작하면은 방향이 맞아도 이익이 안 나. 그래서 그걸 경훈이가 이번 시점 때 조금 주의하면은 지금 난 수익들 그리고 앞으로 날 수익들을 잘 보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나도 아마 지금 포지션 규모에서 더 키우진 않을 것 같고 음,
증시에 유동성이 들어오기 어려운 환경이니까 신규 매수는 좀 자제하라는 말씀일까요?
음, 그치. 아무래도 이거는 뭐 이제 기존 주주분들이랑 좀 별개 얘기고 우리는 트레이딩하는 사람으로서. 그럼 오늘 이제 그 공매도 금지안이라는 게 있잖아.
예. 예.
사람들은 이제 지금 이 상황을 정치적인 견해랑 많이 엮는단 말이야. 근데 경훈이가 볼 때는 그게 어떤 것 같아?
예.
어쨌든 공매도 금지를 일찍 했다고 봤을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렇죠. 2차전지에 사람들이 많이 물려있는데 특히 50, 60대 개인 투자자들이 2차전지 올해 엄청 많이 샀잖아요.
어, 음,
근데 오늘 다 상한가 갔으니까 그런 정치적인 이슈에서는 뭐 오케이. 근데 저는 거기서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 이제 숏플레이는 하지 말자.
음, 그쵸. 누가 요즘 쇼칩니까?
<laughs> 금요일날 사실 쫓았는데 이제는 좀 안 칩니다.
쇼치면 나쁜 놈이죠. <laughs> 나쁜 놈이죠. 아, 그죠. 아주 나쁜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도 대표님한테 배운 거예요.
<laughs> 아, 네. 아, 아주 나쁜 사람들만 하는 쇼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금요일에도 사실 에코프로 BM 숏을 들고 있었는데 그때 투신이랑 사모펀드랑 1분에 몇 억씩 계속 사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맞아.
그래서 제가 그때 4월 달에 한번 숏 커버링 당해서 1억이 날라갔잖아요.
어,
아 이거 그때가 좀 오버랩 돼가지고 청산해야겠다 그래 청산했는데 청산 안 했으면 제 인생 끝장날 뻔했어요.
어, 어. 오늘 얼굴 또 우리 잿빛 될 뻔했다.
아, 잿빛, 지금도 살짝 잿빛이긴 한데.
<laughs>
그리고 3시 이후에 증시가 폭발적으로 올랐는데 그게 사실 내일의 상승을 일부 반영한 느낌이 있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좀 내일 추이를 보면서 잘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변동성이 엄청 클 것 같아가지고.
오늘부로 이번 주 변동성은 진짜 커질 거라는 걸 보여줬잖아.
맞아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서 매매수를 줄이는 데 난 집중하고.
지금 같은 날에 만약에 10 플러스 10%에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10%로 가버린다.
그치?
그러면은 그냥 한 달이 박살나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엄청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거기서 이제 엇박타기 시작한다 이러면은 이제 멘탈 나가는 거지.
그렇죠. 그럼 돈깡님은 향후에 뭐 매매 계획이나 매매 시나리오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음. 계속 2차전지를 거래하게 될 것 같고 모아가고 싶은 주식들을 계속 이제 찾고 있고 내년에 조금 더 타이밍이 오면 그때 매수를 시작하지 않을까. 내년에 주도주가 될 종목들 그리고 조금 안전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주식들 그런 영역에서 포트를 계속 관리해보는 연습을 하고 그런 데서 팔로우하고 있지.
내년?
트레이딩 자체는 아무래도 반도체 2차전지가 지금 시장 트렌드랑 맞는 것 같아서 거기서 플레이하게 될 것 같아. 충분히 다 오를 만큼 오르고 판매할 사람 다 판매하고 그럴 때 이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근데 중간에 오히려 애매한 타이밍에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손실만 커질 것.
맞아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시장에 붙어 있어야 한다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음,
돈깡님도 그렇고. 근데 최근에 10월 달에 코스피랑 코스닥이 2600에서 2300까지 엄청나게 큰 하락을 맞았잖아요.
음.
그래서 시장을 떠난 분도 많으실 텐데 그렇게 떠났으면 오늘 같은 상승을 누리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치. 항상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 시장이 좀 탐욕에 가까울 때 사람들은 들어오게 되고 공포스러울 때 떠나게 되고 그래서 조금 역발상 투자가 그럴 때 필요한데 그걸 같이 경험해 나갈수록 그걸 알 수 있을 텐데 사실 알려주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시장에 계속 붙어 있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쉬운 기회라고 할까요? 어떻게 보면 오늘도 2차전지주의 공매도 잔고가 엄청나게 높았고 공매도가 금지하면은 사람들이 매수세가 몰려서 숏 커버링이 나타나서 큰 주가 상승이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기 되게 쉬운 기회였잖아요, 매매.
음, 음, 음. 보여주는 패였지. 정부에서 만들어준 기회.
그렇죠. 근데 시장에 떠나 있으면 이런 기회가 와도 모르니까 계속 붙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떠나 있으면 안 되지. 우리 맨날 경험이 중요하다고 하잖아. 오늘 같은 케이스가 그걸 조금 알려주는 것 같아.
맞아요.
오늘 역사에 남는 날이거든. 이런 케이스를 한번 경험한다는 건 되게 좋은 성장 포인트를 또 줄 수 있는 영역인데,
향후에도 뭐 이렇게 공매도가 많은데 갑자기 공매도 금지를 했을 때 공매도가 많이 몰린 주식에 폭등을 한다.
이제 기대하고 플레이하는 거에 대해서 경험이 있으면은 또 반복할 수 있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오늘도 좀 시장에서 계속 경험해야 된다는 걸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연말이 다 왔잖아. 올해는 뭐 특별한 계획 있어?
최근에 알바트로스님 블로그를 봤는데 시장은 내가 열심히 한 만큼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응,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도 큰 기회 같거든요.
응.
영혼을 갈아 넣어서.
<laughs> 어, 어,
그래서 아침에도 카페에 글 쓰고 저녁에도 카페에 글을 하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제 시나리오나 생각이나 올리는데 막 사람들이 도움받았다, 고통에서 막 수익 냈다 그렇게 하면 또 기분 좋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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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영혼을 갈아 넣어서 우모투 하는 걸로. 대표님은 계획 있으신가요?
몰라. 일단 다음 주부터 우리 키움 실투대회 해설을 가잖아.
와,
한 7주 정도 우리가 매주 월요일마다 하는데 재밌었으면 좋겠다.
제가 그리고 일반 시청자 입장에서 보기에 월요일만 볼 것 같아요.
그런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 응. 그 아무래도 해설, 아, 그 우리가 좀 그래도 이 합을 맞춰봤잖아.
돈깡이니까.
4인조로. 사실 저는 제가 나온 건 잘 안 보지만 <laughs>
실전 투자대 중계가
10분 지연 체결로.
그러니까 buy를 하면 10분 뒤에 어떤 사람이 1등이 이거 샀구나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걸 중계를 해주고 너무 재밌는 주식 컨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맞아, 맞아. 그니까. 그래서 조금 그걸 기대하고 해보는 것 같아.
저 그리고 그 채권을 안 건드렸거든요.
어?
채권을 안 건드렸어요.
어,
안전자산은 냅두고 그냥 현금으로만 플레이했는데 9월달에 한 9천 이런 거 거의 다 복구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앞으로도 자산 배분, 출금 명심하면서 하겠습니다. 이것도 대표님한테 배웠으니까.
그거 안 건드린 게 나는 최고의 올해 성과라고 생각해.
저희 그 대표님 매매 영상을 이제 우모투 스터디에서 보잖아요. 그럴 때 장중에 대표님이 손실이 크게 나면은 바로 출금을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저도 거기서 또 배웠습니다.
어. 그거 엄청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장기적으로 너를 살아남게 해줄 큰 습관 중에 하나야. 그거는 꼭 지켰으면
그래서 오늘 수익분도 한 7천 났는데 그 중에 절반 빼가지고 채권 샀습니다.
응. 현명한 선택이지. 와, 이제 슬슬 얼굴이 그 차가워지려고 한다. 얼얼하다, 그치?
지금이 뭐 6도인가?
또?
7도인가?
와.
쌀쌀합니다.